그래서 오늘 이 시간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보좌 영광의 그 자리를 버리시고 말 구유에 앉으셨어요. 그러나 그분은 구원자시고 그분은 우리의 삶의 주관자이십니다. 나와 소통하기를 원하셔서 저 하늘 높은 곳에서 이 낮은 땅까지 오신 주님, 저는 찬송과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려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오늘 성탄을 생각하며 오실 예수님을 생각하며 또 오셨던 예수님을 생각하며 모든 민족과 언어 가운데 수많은 백성 모였네. 주의 보혈과 그 사랑으로 신백성 삼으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영광 모든 족속 정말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런 마음 가지시고 모든 민족과 언어들 가운데 함께 찬송하면서 주님 앞에 만만감사 영광 올려드리는 시간들을 갖도록 합니다. 모든 민족과 언어들 가운데,
모든 민족과 언어들 가운데 수많은 주 백성 모였네. 주의 보혈과 그 사랑으로 신백성 삼으셨네. 주를 향한 감사와 찬양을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네. 다만 내 소리 높여 온 맘을 다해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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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보혈 덮으사 모든 족속 모든 방언 모든 백성 열방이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찬양 주께 드리네.
모든 민족과 언어들 가운데
모든 민족과 언어들 가운데 수많은 주 백성 모였네. 주의 보혈과 그 사랑으로 신백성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를 향한 감사와 찬양을,
주를 향한 감사와 찬양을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네. 다만 내 소리 높여 온 마음을 다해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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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보혈 덮으사 모든 족속 모든 방언 모든 백성 열방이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찬양 주께 드리네.
어린 양 피로,
어린 양 피로 씻어진 우리들 은혜로 주 앞에 서 있네. 주 이름으로 자녀된 우리 겸손히 구하오니
주의 능력,
주의 능력 우리에게 베푸사 주를 더욱 함께 하소서. 그때의 모든 나라 주 영광 보며 경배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린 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보혈 덮으사 모든 족속 모든 방언 모든 백성 열방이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찬양 주께
어린 양 피로 씻어진 우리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어린 양 피로 씻어진 우리들 은혜로 주 앞에 서 있네. 주 이름으로 자녀된 우리 겸손히 구하오니
주의 능력,
주의 능력 우리에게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주를 더욱 함께 하소서. 그때의 모든 나라 주 영광 보며 경배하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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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보혈 덮으사 모든 족속 모든 방언 모든 백성 열방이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찬양 주께 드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린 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보혈 덮으사 모든 족속 모든 방언 모든 백성 열방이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찬양 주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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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보혈 덮으사 모든 족속 모든 방언 모든 백성 열방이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찬양 주께 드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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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보혈 덮으사 모든 족속 모든 방언 모든 백성 열방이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찬양 주께 드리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 찬양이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대관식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의 선포이자 고백인 줄 믿습니다. 비록 내 상황은, 내 여건은, 내 형편은 무언가 이야기하기에 내놓을 만한 것이 없다 할지라도 오히려 주님, 내 심령의 가난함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구원의 의미가 그런 것이었음을 내가 이 시간 주의 말구유 앞에 올려놓습니다. 나는 몰약도 없습니다. 황금도 없습니다. 유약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 심령의 가난함을 내어놓고 구원의 기쁨을 내어놓습니다. 주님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가는 곳곳마다 이제 성탄목 되어 불을 밝힐 때 주여 은혜 베풀어 주셔서 성탄의 기쁨이 나로 인하여 온 세상에 흘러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주여 성탄절을 앞에 놓고 내가 성탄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그 한 사람 되게 해달라고 마음을 모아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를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시고 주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한번 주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상황이 변하지 않을지라도 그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믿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는 모든 가운데서 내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하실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는 가운데 우리의 보는 변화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내 삶을 치유하시고 내 삶을 주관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대하며 우리의 구원의 회복이 일어나기 원하며 아버지 역시 그 하나님 기쁨이 다시 한번 주 이름을 바라보고 나아가게 할 수 있도록 붙잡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무것도 바라볼 수 없는 가운데 주 이름을 바라보고 나아가기 원합나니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살펴주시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모든 능력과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의 능력을 바라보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의 마음의 가난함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온전히 그의 이름을 바라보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구원의 기쁨을 그 물말구유 앞에 올려놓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구원의 기쁨, 아버지 성탄의 기쁨을 아버지 다시 한번 누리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하옵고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베푸신 사랑 속에 모두가 다 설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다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기 원하며 주님 온전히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주시옵소서. 그의 능력을 바라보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기 원합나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변화가 우리의 마음으로 변화되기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신 주의 이름을 바라보고 나아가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성탄을 기쁨으로 기다리며 아기 예수의 탄생에 그 시간에 함께했던 사람들을 통하여 나는 황금도 몰약도 유약도 없지만 심령의 가난함을 주님 앞에 드리고 구원의 기쁨을 주님 앞에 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성탄절이 단지 지나가는 하나의 휴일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고 얼마나 나를 기억하고 계시며 나와 눈 맞추고 소통하고 원하시는지 그걸 알게 하셨으니 주의 품으로 돌아가 꼭 안기는 주의 권속들 다 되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 각자가 다 낮아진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성탄목 되어 불을 밝힐 때 그 온기와 불빛이 온 세상을 그렇게도 비추기를 원하셨던 주님의 마음대로 환히 비춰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와 가정과 직장과 삶의 터전이 환하게 따뜻하게 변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고 다시 한번 성탄의 그날까지 심령의 가난함을 유지하고 구원의 기쁨을 분명히 인지하여 주님의 오심을 마음껏 기뻐할 수 있는 축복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를 올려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